내일부터 전국 6개 현장에서 신규 분양 아파트 총 2,320세대를 공급합니다. 경기도 군포와 인천 동구, 강원도 홍천 등에서 청약 접수를 시작하며 견본주택 오픈은 서울 성북구 장위동 푸르지오 라디우스파크와 일산 장항지구 고양장항 카이브유보라, 충북 힐스테이트 등이 예정됐습니다. 경기도 군포에서 금정역 푸르지오 그랑블을 분양합니다. 6월 17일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6월 18일 1순위 진행합니다. 단지는 전용 59에서 95타입 총 1072세대 대단지로 구성되며 주변에 복합환승센터와 GTX-C 노선 등이 예정된 금정역이 있습니다. 커뮤니티는 피트니스와 그리너리 카페, 시니어 클럽과 작은 도서관 등이 예정됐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덕은지구에서 덕은 DMC 에일리니뜰 한강을 분양합니다. 전용 84타입 총 168실로 구성된 주거용 오피스텔 현장이며 한강변에 위치한 덕은지구는 서울 마포구 상암동 등이 가깝습니다. 분양가는 전용 84타입 7억 원대 수준이며 드레스룸과 스마트 오븐, 냉장고와 식기세척기 등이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에서 이편한 세상시티 원당을 분양합니다. 전용 49타입 100세대 규모로 구성됐고 지하철 3호선 원당역이 가깝습니다. 사업지는 고양성사 도시재생혁신지구 국가시범지구 1호 사업으로 공공행정시설과 상업시설, 공영주차장 등 지역 거점으로 조성합니다. 또 도서관과 가족센터 등으로 구성된 원당복합 커뮤니티센터도 준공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